네. 네, 방금 소개받은 윤태환이라고 하고요. 저희 회사 이름은 루트에너지라는 회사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지금 새롭게 진행하는 서비스 이름이 이제 퍼즐인데요. 다른 공유기업 대표님들하고 마찬가지로 저희도 이제 에어비앤비 for Clean Energy라는 그런 미션을 가지고 사업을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마 여기 계신 다른 기업 대표님들에 비해서 저희가 아마 제일 어린, 이제 막 시작하는 그런 공유경제 기업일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그리고 오늘 제가 말씀드릴 거는 에너지 분야는 아직 여전히 좀 많이 낯선 분야입니다. 그래서 그 에너지 분야의 공유가 시작된 어떤 해외에서의 어떤 사례들부터 제가 한 5가지 정도 준비를 했거든요. 그런 사례들부터 먼저 공부를 잠깐 하시고 저희가 우리나라에서 시도하려고 하는 그 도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서울시에서 에너지 자문위원으로 활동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풍력 에너지를 전공을 했고, 그리고 이제 여러 가지 지금까지 한 에너지 관련된 그런 일들을 계속 진행해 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제가 이제 우리나라 덴마크에서 일을 했었고 유럽에서도 제가 일을 했었는데, 그때 유럽에서 봐왔던 것들, 그리고 이제 한국의 현실들, 이런 것들을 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에너지 공유 관련된 5가지 트렌드 중에서 대부분의 시민들이 잘 몰랐던 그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이 태양광 발전기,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신재생 에너지 중에 대표적으로 태양광 발전기라고 하는 그 자원이 가격이 얼마나 하락됐는지를 잘 몰랐습니다. 근데 그게 비단 우리나라 국민들뿐만 아니라 실제로 전 세계적으로 마찬가지였어요. 그래서 블룸버그에서 실제로 설문조사를 했었는데 2000 환경을 더 고려하는 기술을 개발을 해야지 더 자본주의에서 잘 팔립니다. 그리고 돈을 많이 벌려면 환경을 고려하지 않으면, 그러니까 이런 서로 상호 간에 굉장히 이제 시너지를 주는 시대가 된 거죠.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매년 거의 500조 원이 넘는 돈들이 신재생 에너지에 투자가 되고 있고요. 그리고 그 발전도 이루고 있는데 아직 우리나라는 현실적으로 많이 약한 편입니다. 이 정도로 제가 트렌드를 말씀을 드리고요. 보시는 것처럼 독일의 어떤 학자가 물어봤어요. 만약에 전 세계에 있는 모든 전력들을 태양광으로만 대체를 한다면 어느 정도를 설치해야 될까? 그 면적이 넓게 차지하니까 궁금했어요. 근데 간단한 다층연산 함수를 해가지고 계산을 해보니까 전 세계가 필요한 양이 저 아프리카 북부에 저 정도 넓이만 태양광 설치하면은 전 세계에 있는 모든 수요를 충족할 수 있는 거예요. 전기에 대해서.
그리고 독일은 맨 오른쪽 끝입니다. 독일보다 우리나라가 4분의 3 정도 쓰거든요. 4분의 3이니까 저보다 더 작아지겠죠. 그러니까 우리나라 지도에다 그려보면은 그 4분의 3 정도 되는 면적이 한 가로 세로 한 100km 정도 됩니다. 근데 이 정도면은 저 아프리카 지도에서 굉장히 작지만 우리나라에서 좀 큰 편이죠. 우리나라 국토 면적이 한 6분의 1 정도 차지하는 거예요. 그런데 굳이 태양광 할 필요는 없습니다. 우리나라는 천혜의 조건이죠. 삼면이 바다로 둘러싸여 있고 한라산, 백두산 그 화산대가 있어가지고 상대적으로 다른 나라에 비해서 지열대가 좋습니다. 그리고 쓰레기도 이 땅속에서 엄청나게 많이 나오고 있고, 그래서 이런 모든 재생 가능 에너지 원들을 활용을 하게 되면은 저 면적은 1000분의 1, 10,000분의 1로 줄 수 있고, 저 면적은 우리가 사용하는 산이나 밭을 깎아가지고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쓰지 않는 옥상이나 벽면만 활용해도 충분히 우리나라는 기술적으로 100% 에너지 자립이 가능한 겁니다. 네. 약간 소름 돋지 않았나요? <laughs> 네. 그런데 문제는 이겁니다. 제가 이제 태양광 시공을 실제로 하면서 시민분들을 많이 만납니다. 근데 양천구도 마찬가지지만 대부분의 우리나라에 계시는 시민들은 내 공간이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주택난 때문에 굉장히 문제가 많은데, 보시는 것처럼 내 공간이 있다 하더라도 아파트입니다. 그래서 아파트에서 뭔가 태양광 풍력, 여기 독일이나 덴마크처럼 하는 게 불가능합니다. 근데 정말 근데 그 불가능한 사람들이 얼마나 되는가 봤더니 2년마다 이사 다니고 하다 보니까 내 공간이 없고 하다 보니까 설치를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분들이 거의 92% 정도 다 합니다. 거기다가 두 번째 문제는 공간이 사실은 여러분 남산이나 높은 데 좀 올라가 보시면은 거의 99.99%의 옥상들은 다 텅텅 비어 있습니다. 아무도 활용하고 있지 않죠. 그래서 정말로 왜 이 갭이 발생을 할까? 그래서 이 갭을 줄이기 위해서 이제 이렇게 쓰지 않는 옥상, 그리고 태양광 하고 싶지만 못하는 사람, 이분들을 둘이 연결을 시키자라고 해서 이웃과 함께하는 햇빛 공유라는 그런 서비스를 만들었고요. 이 원리는 간단합니다. 그래서 양천구 같은 경우도 예를 들면 신정동에 있는 대부분 단독주택들이 많고 또 새로운 개발된 아파트들이 많이 있잖아요. 아파트들은 태양광 하기가 힘듭니다. 그런 분들이 신정동에 있는 많은 옥상들을 대여를 받아가지고 거기에 신정 아파트에 하시는 분들이 돈을 투자를 합니다. 그럼 그 돈으로 저희는 태양광을 짓고 저가로 양질 제품을 짓고, 그리고 거기서 생산된 거기서 전기를 바로 그 설치된 집에서 호스트 집에서 사용을 합니다. 사용을 하면은 한전에서 전기요금이 확 줄어들겠죠. 그러면 그 줄어들인 전기요금에서 저희가 30%는 호스트가 가져가고 나머지 70%는 저희 쪽에 다시 돌려받아서 그 돈을 투자했던 분들에게 간접적으로 태양광을 쓸 수 있게끔 그 수익금을 저희가 전달을 해줍니다. 그러면 그 수익금으로 투자하신 분들은 내 에너지 비용을 줄이는 데 쓰시던가 아니면 저축을 한다던가 이런 식으로 재투자를 한다던가 이런 식으로 활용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저희가 좀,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거를 런칭한 지가 이제 딱 한 달이 됐는데, 한 달 만에 이렇게 태양광 하고 싶지 못했던 분들이 투자를 하겠다라고 약정을 하신 게 한 8억 원 정도 됩니다. 저희가 마케팅 하나도 안 했거든요. 하나도 못 했는데, 약정 8억 원 정도 돈이 이렇게 예약이 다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옥상들도 내가 호스트를 하겠다, 내가 옥상 남아 있으니까 빌려주겠다 하는 옥상들도 거의 하루에 거의 한 5, 6번씩 계속 서울에서 쌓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저희가 되고 있는데, 이제 투자를 돈을 직접 입금을 받으려면은 아직 그 금융위에서 이제 투자자 보호를 위한 어떤 그런 규정들이 있습니다. 그런 걸 저희가 좀 준비하고 있는 중이고요. 아마 한 달 내로 그게 검토가 끝나면은 저희가 바로 이제 투자 약정 받아가지고 태양광을 서울 곳곳에 이런 공유할 수 있는 설비들을 늘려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태양광만 저희가 하지만 앞으로는 이제 가정에서 태양광, 가정용 그리고 이제 태양광만 하지만 앞으로는 일반 건물, 상가 이런 데도 태양광 플러스에서 이제 배터리 시스템, 그게 배터리 시스템도 동일하게 굉장히 저렴해졌거든요. 그래서 경제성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런 배터리 시스템까지 적용하는 그런 기술로 저희가 계속 발전을 해나갈 거고요. 그래서 이렇게 우리나라에서도 에너지 공유가 가능하다. 그리고 작은 것은 단지 아름다운 게 아니라 굉장히 작은 것들이 모여서 굉장히 파워풀해질 수 있다. 원전 하나 줄이는 거 사실 어렵지 않다. 그리고 10개도 줄일 수 있다. 원전. 그런 식으로 저희는 이제 계속 에너지 자립을 위해서 일을 해나가려고 합니다. 네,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